이세벨의 위협 한 번에 엘리야는요, 범 앞에 선 강아지 마냥 꼬리를 내리고 도망치기가 바쁩니다. 엘리야는 지금 심한 우울감과 열등감에 빠져서 로뎀나무 아래에 주저앉아 하나님께 한탄하고 푸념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이해하기가 어려운 황당한 이런 모습이죠. 하지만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 인간이 원래 이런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유한한 우리 인간의 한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우리를 이런 영적 침체와 번아웃에 빠지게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야가 영적 침체에 빠진 것에는요, 몇 가지 원인이 있었습니다. 첫째요, 하나님이 아닌 환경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는요, 최상의 은혜 가운데서 최고의 승리의 기쁨을 맛보면서 이제는 아합왕과 이세벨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능력을 보았으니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였지만 그들은요, 그의 생각대로 돌아서지를 않았습니다. 사람이 놀라운 그 능력과 기적을 본다고 해서 회개하는 것도 아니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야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들도 환경만을 우리가 바라볼 때는 문제를 만날 수밖에 없고 낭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형편을 바라보는 대신에 그 형편 속에서도 능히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매 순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둘째, 문제나 환경에 대한 지나친 확대 해석입니다. 탈진하여서 예민해진 이 엘리야는요, 이세벨의 협박에 무척이나 예민하게 그렇게 반응을 합니다. 그는요, 지금 너무 두려워하면서 어쩔 줄을 몰라 합니다. 다 나만 미워합니다. 모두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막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모두 다가 아니라 이세벨 딱 한 사람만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듯이 번아웃에 빠진 사람은요, 주변 상황을요, 자신의 그 어떤 생각에 갇혀서 확대 해석해서 더 깊은 절망으로 스스로를 몰아갑니다. 우리는 이를 경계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아멘. 셋째, 쓸데없는 비교의식입니다. 우리가 낭망하면서 영적 침체에 빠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 때문인지 아십니까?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이는요, 영적 침체에 빠지게 하는 지름길입니다. 엘리야의 이 침체의 또 다른 원인은요, 자신을 남과 비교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을 위대한 조상들과 그 믿음의 선배들과 비교하면서 그들에 비해서 자기는 너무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라고 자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그렇게 받아주시면서 하나님 뜻대로 불러주신 바대로 우리 각 사람을 쓰십니다. 하나님은요, 나만을 통해서 하실 일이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도 크고 놀라운 일들을 분명히 이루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넷째, 불필요한 자책감입니다. 엘리야의 이 영적 침체의 또 다른 원인은 자기 잘못도 아닌 것들까지 책임지려고 한 그것에 있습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제단을 헐어버리며 그 예언자들을 죽이고 반역한 그 모든 것들을 자신의 탓으로 여기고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 책임감을 갖는 것은 좋지만 지나치게 불필요한 자책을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다들 경험하셨겠지만 사람들이요, 항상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옵니까? 그런데 그럴 때마다 벽에 머리를 부딪히면서 왜 안 되지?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왜 저 인간은 변하지를 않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괴로워하고 자책하는 것은요, 너무나 어리석은 일인, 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을요, 기억하고 매일같이 자기 자신에게 각인시키고 말해줘야 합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왜 자꾸 계속 하나님 노릇을 하려고 합니까? 내가 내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는 있지만 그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능력은 우리 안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하려고 드니까 얼마나 힘이 듭니까? 내가 하나님이 아닌데 왜 하나님의 역할을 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소원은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신실하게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요, 눈에 보이는 결과가 당장은 없을지라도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은총과 평안을 얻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 열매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알아서 거두십니다. 그러므로 쓸데없이 괴로워하거나 자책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다섯째, 혼자라는 생각입니다. 엘리야는요, 본문 십 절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죠. 오직 나만 남았거늘. 우리가요, 이 교회 공동체 그리고 또 이 예배의 자리에서 떠나서 혼자 지낼 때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시죠. 이제 나만 남았구나, 나 혼자밖에 없구나, 이런 의식을 가진다면 우리가 쉽게 낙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싸울 때 어떠했습니까? 그때도 혼자였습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그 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엘리야는 하나님은 생각하지 않고 오직 혼자뿐이다라는 이 생각에 완전히 묶여 있는 거예요. 심각한 그 고립감과 버림받았다는 그런 감정, 심한 외로움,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엘리야에게 다가오셔서 너는 혼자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과 엘리사를 남겨두셨음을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사는 이 각박하고 힘든 세상에서 우리도요, 때때로 나 홀로 이 어려움들을 겪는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아멘. 우리 뒤에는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믿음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나 혼자 어려움을 겪고 나 혼자 영적 침체와 그 낙담 가운데 빠져 있다는 그 생각에 속지를 말아야 합니다.